네, 이번 영상에서부터는요, 새로운 기출문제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TQ 엑셀의 경우에 3작업에서 있는 문제에 따라서 유형이 바뀝니다. 3작업에 부분합이 있다면 부분합 유형의 시험이 기출이 된 거고요. 여기는 지금 피벗 테이블이잖아요. 그러면 피벗 테이블 유형의 기출문제가 된 겁니다. 그러면 두 가지 다 우리가 풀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피벗 테이블 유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장하고 들어가야 되죠. 저장은 수험번호 빼기 이름으로 내 문서의 ITQ 폴더에 저장하겠습니다. 파일에서 저장하기, 찾아보기 눌러서 문서에 ITQ 폴더에 수험번호 빼기 이름으로 저장을 하면 되겠습니다. 수험번호 아직 모르니까 1, 2, 3, 4, 5, 6, 7, 8. 저는 이제 이름이 저번 시간에 영상이 있어서 다른 수험번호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빼기 하고 이름을 적어주면 되겠죠. 저장. 그런 다음에 제1작업부터 4작업까지 작업을 해야 되죠. 시트가 하나만 있다 그러면 옆에 있는 더하기 버튼을 눌러서 추가하고, 여러 개가 있다면 그 시트를 오른쪽 마우스 삭제를 통해서 3개의 시트를 만들어 주면 됩니다. 그리고 시트 1을 따다 더블 클릭해서 제1작업으로 이름 바꾸고, 시트 2 더블 클릭해서 제2작업, 시트 3, 제3작업 이름을 바꾸고 다시 한 번 더 저장할까요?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공통으로 해야 되는 거 A열의 너비를 1로 하고 굴림 11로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제1작업 시트 클릭하고 Shift 키 누르면서 제3작업 클릭. 그럼 그룹이라고 뜹니다. 여기에서 A열 머리글 클릭, 오른쪽 마우스 열 너비를 1로 하겠습니다. 확인. 그런 다음 A하고 1 사이에 있는 전체 블럭 잡는 거 버튼 클릭, 위쪽에서 굴림, 엔터. 자, 그러면 전체 블럭은 다른 데 누르면 해제가 됩니다. 자, 그룹을 꼭 풀어줘야 돼요. 제1, 2, 3작업이 다 선택이 되어져 있는 거니까 제2작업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그룹이 풀어져요. 반드시 꼭 그룹을 풀고 하셔야 된다는 거 엄청 중요하죠. 그룹을 잡아버리면 1, 2, 3작업이 글씨가 다 써져요. 그래서 꼭 그룹을 풀고 제1작업 하면 됩니다. 뭐 순서는 이름을 바꾸고 그룹을 잡아서 하시든 저처럼 1, 2, 3작업 이름을 바꾸고 열의 너비를 하시든 그거는 편한 방법으로 하면 되는데 중요한 거 그룹을 꼭 풀고 제1작업부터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저번 시간에 했던 거라서 제가 좀 더 빠르게 했어요. 이게 좀 너무 빠르다면 첫 번째 영상을 다시 봐서 작업을 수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제1작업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B4부터 데이터가 시작을 하죠. B4부터. 자, 그럼 우리도 B4를 클릭해서 여기에다가 코드 번호부터 쭉 작성하면 돼요. 자, 작성하시다 보면은 중간에 이렇게 한 칸에 두 줄이 작성이 돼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일단 연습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뭐 최소 주문 금액이다. 이렇게 쓰고 Alt Enter 해서 두 번째 줄을 입력한다고 했었죠? 기억나시죠? 이건 좁아서 그러니까 이런 경우 늘리면 되고요. 자, 연습을 해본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등록일, 여기는 지금 날짜잖아요. 날짜를 쓸 때는 빼기를 이용할 건데요. 예를 들어서 202 빼기 3월 10일 이렇게 작성하는데 엑셀은 연도를 둘째 그 끝에서 두 번째만 써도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두 번째 거 쓰는 거 연습해 볼게요. 20 빼기 12 빼기 20 이렇게 썼어요. 엔터. 그러면 앞에 연도 두 자리는 자동으로 채워주죠. 자, 그러면 날짜를 쓸 때는 연도 두 자리 월 일의 순서대로 빼기를 써서 작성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성해 주세요. 자, 시간 관계상 제가 미리 작성해 놓은 거 저는 좀 가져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데이터를 가져왔어요. 이렇게 샵이 나오는 건 늘려주라는 얘기죠. 여기를 따닥 머리글에서 이렇게 늘려줬어요. 정리 좀 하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우리가 작성을 해봤고요. 바로 이어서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출력 형태처럼 이 틀을 그대로 만들어줘야 돼요. 자, 조건을 보면서 하자면 모든 데이터의 서식은 굴림 11이고요. 숫자는 회계 형식, 회계 서식은 오른쪽, 나머지는 가운데로 정렬하라고 합니다. 자, 이거 할 거고 제목과 다 테두리까지 할게요. 자, 그럼 먼저 우리가 이 정렬을 하기 전에 여기 보면 이렇게 합쳐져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죠? 저번 시간에는 아, 여기 합쳐졌네. 그리고 그러면 이거 하나, 둘, 세 개를 블럭 잡아서 위쪽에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이렇게 했었죠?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자, 이거 세 개 합쳐졌네 선택하고요. 합쳐져 있는 부분을 컨트롤을 누르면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컨트롤은 비연속적인 선택. 자, 이거 세 개는 처음에는 그냥 드래그. 여기 대각선 들어가 있는 부분 컨트롤 누르면서 클릭 드래그. 자, 그 다음 여기도 합쳐졌네요. 그러면 컨트롤 누르면서 하나, 둘, 셋 선택. 지금 여기는 미리 해서 제가 여기랑 여기 세 개를 컨트롤 누르면서 선택했어요. 그런 다음에 위쪽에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그러면 따로따로 범위를 잡았기 때문에 따로따로 잡은 것이 그 안에서 합치기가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더 빨리 되겠죠. 자, 이번에는 정렬해 볼게요. 자, 블럭 잡고요. 전체 블럭 잡고 일단 가운데 정렬 하고 숫자만 따로 잡아서 오른쪽 마우스 셀 서식에 가서 회계 형식을, 회계 서식을 기호 없음으로 해주면 돼요. 그리고 확인. 이렇게. 그럼 천단위 구분기호 들어갔고요. 오른쪽으로 정렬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가서 여기 해볼게요. 자, 예외적인 거는 출력 형태를 참고하래요. 그러면 여기서 이 테두리는, 대각선은 우리가 얘를 참고해서 하는 거죠. 자, 표 전체 블럭 잡고요. 먼저 위쪽에 테두리 넣는 거 클릭하셔서 일단 모두 테두리 먼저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굵은 바깥쪽 테두리 해주고 블럭을 안쪽만 따로 이렇게 잡아서 굵은 바깥쪽 테두리 한번 더 해주면 돼요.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 테두리 넣어볼까요? 대각선. 자, 그럼 이 칸에 클릭하고 오른쪽 마우스 셀 서식에서 테두리에서 둘 다 들어갔습니다. 둘 다. 테두리, 대각선 확인. 그 다음에 여기 주황색의 색깔이 들어갔죠. 자, 그러면 색깔이 들어가 있는 부분 드래그하고 아래쪽에도 있네요. 그럼 여기에서 코드 번호하고 예. 그러면 여기서 컨트롤 누르면서 G14와 I14를 클릭해서 주황색 위쪽에 페인트통 모양 눌러서 주황색 클릭 블럭 해제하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는 여기 조건이 있어요. 이렇게. 근데 미리 한 거예요. 이 패턴으로 거의 많이 나오니까 그래도 한번 확인하세요. 주황색인 거. 자, 이렇게. 일단 기본적으로 값을 바꿔봤습니다. 자, 이번에 또 바로 이어서 할게요. 자, 여기 해볼게요. 도형에 십자형을 이용해서 제목을 쓰고 서식을 적용해 볼게요. 그럼 위쪽에 올라가서 보니까 1, 2, 3행에 대한 이 행의 높이가 좀 커졌어요. 도형을 넣기 위한 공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1, 2, 3행을 블럭을 잡아서 3행의 끝에 부분에서 드래그 늘어나죠.
혹시 너무 많이 늘렸으면 다시 위로 올리면 돼요. 살짝. 삽입에 가면 도형에서 이렇게 십자형이라고 있어요. 얘를 클릭해서 그려줄 건데요. 여기서 크기를 좀 보면 G1셀을 좀 넘어가거든요. 그럼 우리도 B1부터 드래그 해가지고 G1셀 좀 넘어가게, H 살짝 넘어가게 드래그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글씨는 바로 쓰면 돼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는 커서가 들어가 있으면은 커서만 바뀌니까 테두리를 딱 눌러서 커서를 없애고 굴림 24 굵게 노랑으로 채워볼게요. 홈에 가서 굴림 엔터 24 엔터 굵게 채우기색 페인트 통해서 노랑. 그 다음에 글씨는 검정색. 오타가 있네요. 자, 요렇게. 그 다음에 가운데 가운데를 눌러줘야 글씨가 정 가운데로 위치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그림자 오프셋 요거 할 겁니다. 자, 얘는 뭐 여러 방법이 있는데요. 뭐 서식에 가서 도형 효과에 그림자 있어요. 자, 그림자에서 마우스 포인터 올리면 이름이 오프셋 오른쪽 똑같은 메뉴 이름 클릭 됐습니다. 그럼 제목이 들어갔죠. 자, 이번에 바로 이어서 임의의 셀의 결재란을 작성해서 그림으로 복사하고요. 원본은 삭제하래요. 자, 여기죠. 원본을 삭제하기 때문에 혹시나 이 원본 데이터 밑에 쓰거나 혹은 원본 데이터 오른쪽에 쓰다 보면 나중에 삭제할 때 이 데이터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아무 공간, 아무 영향을 주지 않는 이 표의 대각선 부분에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하겠습니다. 자, 먼저 결재 이걸 보고 우리가 똑같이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두 칸 블럭을 잡고 셀을 합치세요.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하고 결, Alt Enter, 제. 옆에다가 팀장, 부장, 사장 이렇게 작성하고, 자, 결재가 여기 밑에 칸은 좀 넓어졌잖아요. 그러면 결재를 클릭해서 보니까 제가 16, 17에 썼어요. 그럼 17의 열에 행에서 17의 행에서 늘려주고 L의 열에서 줄여주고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팀장, 부장, 사장 가운데 정렬 되어져 있고 결재란 블럭 잡아서 위에 테두리에서 모든 테두리 적용해주면 돼요.
됐죠? 여기 16행도 살짝 늘려줄게요. 이렇게 비슷한 느낌으로 늘리고 줄이고 가운데 정렬도 하고 이렇게 테두리 반드시 넣어야 되고요. 자, 됐어요. 그러면 얘네들을 블럭 잡아서 오른쪽 마우스 복사 하고 나서 위쪽을 클릭을 한번 하고 붙여넣기에서 그림으로 붙여넣기, 붙여넣기에서 그림 클릭. 그림화 시키면 위치 이동이라던가 크기 조절이 편하기 때문에 그림으로 붙여넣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됐어요. 그런 다음에 원본은 삭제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블럭 잡아서 오른쪽 마우스 삭제, 왼쪽으로 밀어도 돼요. 데이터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확인. 됐어요. 원본 삭제까지 했습니다. 이번에는요, 다음 거 넘어가 볼게요. 자, 우리 주황색 채우는 거 했으니까 바로 유효성 검사로 넘어가면 되거든요. 자, H14셀에 코드 번호를 넣으래요. B5부터 B12 영역에 유효성 검사를 이용해서. 그러면 H14셀을 클릭하고 위쪽에 데이터라는 메뉴에 가면은 얘가 데이터 유효성 검사입니다. 키워서 보여드릴까요? 자, 요거 데이터 유효성 검사 클릭하면 돼요. 자, 클릭해서 제한 대상은 목록으로 하고요. 원본을 클릭해서 B5부터 B12 영역을 넣어주면 돼요. B5부터 B12 영역. 됐습니다. 확인을 하면 단추가 생성이 되고 여기에서 목록이 들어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데이터 유효성 검사고요. 자, 셀 서식 이용해서 몇 개인지를 붙이라고 합니다. 자, 25개면 25개 이렇게 붙이라고. 그럼 여기 역시 블럭을 먼저 잡고요. 블럭 잡고 오른쪽 마우스 셀 서식에 가서 표시 형식으로 갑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사용자 지정에 갔더니 너무 막 복잡해. 그러면 숫자를 잠깐 갔다가 사용자 지정으로 가면 조금 정리되거든요. 그렇죠? 숫자에 갔다가 사용자 지정. 그럼 여기에서 얘를 이 밑에 있는 하이픈은 공백을 넣는 거니까 얘만 지우고요. 뒤에다가 쌍따옴표 하고 개 써주면 돼요. 사용자 지정에서 직접 샵, 샵샵 0을 누르고 뒤에다가 개라고 써도 돼요. 쌍따옴표 묶어가지고요. 문자니까. 그리고 확인. 그리고 이제 F5부터 F12 영역에 메뉴 수로 이름 정의하래요. 그럼 다시 한 번 더. 지금 F5부터 F12 영역이 잡혀 있으니까 다시 한번 이름 정의 메뉴 상자 클릭해서 메뉴수 이름 정의 상자 클릭하고 메뉴수라고 쓰고 엔터. 자, 그러면 우리가 모든 데이터 서식부터 이름 정의까지 이루어진 겁니다.
바로 이어서 함수 할 건데요. 함수를 지금 이번 영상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하기가 시간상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일단 조금 더 쉬운 함수부터 해볼까요? 자, 3번부터 해볼게요. count if 함수부터 해볼 거예요. 3번이에요. 3번. 그러면 3번을 볼게요. 3번 여기 위치를 클릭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이 13셀을 클릭하고요. 클릭하고 자, count if 문제 봐볼게요. 자, 한식 업체의 개달 개수고요. 업체 개수고요. 결과값에 개를 붙이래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는 하고 count if를 써주세요. count if의 인수는 두 개였어요. 조건 범위, 컴마, 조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조건이 뭔지를 알면 조건 범위 더 쉽게 알 수 있어요. 조건은 한식 업체의 개수예요. 그러면 조건은 한식. 그러면은 조건 범위는 한식이 들어가 있는 범위. 이 범위에서 컴마 조건은 한식이니까 쌍따옴표로 붙여서 한식. 쌍따옴표 닫고 그리고 가로를 닫으세요. 자, 그런 다음에 그러면 count if가 한식에 해당하는 셀의 개수를 세워주는데요. 여기에서 몇 개인지를 문자열 연산자로 붙여주래요. 그러면 자, count if 가로 닫고 Shift 누르면서 7번 위에 문자열 연산자 하고 문자니까 쌍따옴표로 묶어서 개라고 써주면 됩니다. 엔터. 자, 그러면 한식이 하나, 둘, 세 개예요. 그래서 세 개라고 보여주는 겁니다. count if였고요. 자, 이번에는 자, 여기 해볼게요. 최소 메뉴수를 해볼게요. 자, 정의된 이름 메뉴수를 이용해서 min이라는 함수, 최소값을 구해준 함수거든요. 얘를 이용해서 해볼게요. 자, 그럼 5번 여기입니다. 위치가 여기죠. J13셀에다가 두고 클릭해 놓고 넘어가야겠죠. 자, 최소 메뉴 수고요. min 이용하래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는하고 min. 자, min은 최소값을 구해주는 거고요. 얘는 인수가 하나예요. 범위. 그러면 우리는 최소 메뉴 수를 구할 거니까 메뉴 수의 범위를 잡아주면 최소값은 min이 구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이름 정해놨어요. 메뉴 수. 그래서 F5부터 F12까지 블럭을 잡으면 메뉴 수라는 이름으로 들어가요. 그 맞게 된 겁니다. 가로 닫고 엔터 치면 min이 이 최소 메뉴 수 안에서 가장 작은 9라는 데이터를 찾아서 보여주는 겁니다. 최소값. 됐습니다. 하나 더 해볼게요. 자, 4번 해볼게요. 4번. 자, 위치는 여기입니다. 우리 셀 포인터를 이 14셀에다 클릭해 놓고 자, 넘어가서 해보겠습니다. 문제는 한식 전월 배달 건수의 합계래요. DSUM을 사용하고 조건은 입력 데이터를 사용하라고 했습니다. 자, 이 14셀이 클릭되어져 있는 거 다시 한번 보고 자, 는 하고요. DSUM 써볼까요? 자, 앞에 이렇게 D가 붙여져 있는 함수는 데이터베이스 함수인데요. 여기에서 데이터베이스 함수의 인수는 같아요. 자, 데이터 범위, 컴마 열번호, 컴마 조건, 범위 이렇게 세 개의 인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만족을 시켜볼까요? 데이터 범위란 제목을 포함한 우리가 작성한 데이터를 말해요. 코드 번호부터 이 데이터 범위에서 컴마 열 번호는 우리가 뭐의 합계를 구할 건지, 지금 전월 배달 건수의 합계를 구할 거거든요. 그러면 전월 배달 건수가 몇 번째 열에 있는지 열 번호를 쓰는 거예요. 제목을 클릭해도 되기는 해요. 자, 일단 열 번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에 전월 배달 건수가 있어요. 일곱 번째 열에 있어요. 그래서 7이라고 열 번호를 써주고요. 컴마 조건 범위는 문제에서 한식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입력 데이터를 사용하래요. 데이터베이스 함수 같은 경우에는 제목과 조건이 붙어 있어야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분류가 한식인 것, 조건 범위가 되는 거예요. D4부터 D5 끝났습니다. 가로 닫고 엔터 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데이터베이스 함수였어요. 요렇게. 자, 좋아요. 이번에는 choose 함수부터 해볼까요? 함수까지. 지금 여기 함수까지 하려다가 여기도 해도 될 것 같아요. choose 함수. 해볼게요. 자, choose 함수는요. 문제 1번입니다. 최소 배달비까지 여기. 자, 코드 번호의 세 번째 값이 1이면 2000, 2이면 1000, 3이면 0으로 구하고 choose 함수하고 미드를 사용하라고 했습니다. 자, 미드는 중간에 있는 데이터들을 뭐 물론 처음부터도 가져올 수 있지만 어떤 텍스트 값을 내가 원하는 위치에서 원하는 개수만큼 가져오는 함수가 된다고 했었죠. 자, choose 함수는 어떤 숫자 값에 해당하는 목록에 있는 값을 가져와 줍니다. 해볼게요. 자, I 5셀에다 클릭해 두고요. 여기입니다. 자, 첫 번째 데이터를 구한 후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 이용하죠. 자, 여기에다가 수식 입력줄에다 할 거예요. 여기는 이렇게 넘어갈 수 있으니까 혹시 클릭할 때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위에 수식 입력줄 클릭해서 자, choose 함수부터 써주세요.
choose는 뭔가를 뭐 선택하다 뭐 이런 뜻이 있잖아요. 인수가 첫 번째는 무조건 숫자값, 컴마 값의 목록이 와야 돼요. 목록이 1, 네, 목록이라고 쓸게요. 목록 1, 목록 2, 뭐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지금 목록 3까지 있어서 제가 3까지 적었어요. 뭐 10개가 올 수도 있고요. 뭐 20개가 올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럼 이 숫자 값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숫자 값이 1이면 첫 번째 목록에 있는 값을 보여주고 2면 두 번째 거, 3이면 세 번째 거 보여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 숫자 값은 반드시 1로 시작해야 되거든요. 여기도 우리가 미드를 이용해서 만족을 시켜줄 거예요. 미드. 미드 가로 열고요. 문제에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코드 번호의 세 번째 값이 1이면 그랬어요. 그래서 이 1이면 얘가 숫자 값으로 사용이 되는 거죠. 자, 미드 텍스트 콤마 시작 위치 콤마 가져올 개수 텍스트 콤마 시작 위치 문제에서 세 번째 값이 그랬어요. 그래서 3 콤마 개수 세 번째 값이 그랬으니까 하나를 가져오란 얘기예요. 1 B5셀에서 세 번째에서 하나를 가져오세요. 자, 미드가 할 역할이 끝났으니까 가로 닫고. 근데 여기서 헷갈리시는 게 if 함수를 배웠잖아요. 얘가 뭐 1과 같으면 여기까지 썼는데 choose 함수는 쓰지 않아요. choose 함수는 친절한 함수입니다. 1과 같으면까지 안 써도 돼. 그냥 우리는 세 번째에서 1 하나를 가져와서 끝입니다. 얘가 숫자 값이 되는 거예요. 이 자체가. 그러면 1인지 2인지 3인지는 미드가 추출하고 우리는 목록을 적어주면 돼요. 1이면 뭐라고 했냐면 문제에서 2000, 2이면 1000, 3이면 0이 되는 거죠. 숫자이기 때문에 쌍따옴표로 안 묶어도 돼요. 자, 여기에서 컴마로 구분해야 돼요. 미드 가로 닫고 컴마 목록 1에 2000, 1이면 2000, 2이면 1000 이렇게 3이면 0 끝났어요. 그럼 여기 미드가 1이다 그럼 2000을 가져오고 2다 그러면 1000, 3이다 0 이렇게 찾아서 가져오는 거예요. 그럼 가로 닫고 엔터를 쳐서 확인해 볼게요. 나머지 채우기 엔드 이렇게 여기 눌러서 자동 서식 없이 채우기 클릭 됐습니다. 그럼 세 번째 값에 따라서 여기 값이 달라졌습니다. 3이니까 0이 나온 거예요. 그쵸? 마지막으로 if 함수까지 해볼까요? 자, 메뉴 수가 15 이상이고 전월 배달 건수가 300 이상이면 A, 그 외에는 B로 하고 if와 and 함수를 사용하라고 했습니다. 자, and는 그리고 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함수가 두 개, 조건이 두 개 다 만족을 하는 경우에 참 보여주고 둘 중에 하나라도 만족을 안 하면 거짓 값을 보여주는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J5셀에다가 두겠습니다.
여기. 그러면 제5셀을 클릭을 하고 문제를 다시 볼게요. 자, 수식 입력줄에다가 클릭하는 게 좋겠죠? 혹시나 클릭할 때 옆에 데이터 선택 불편할 수 있으니까 수식 입력줄에 클릭하고 if 조건식 참, 거짓 이렇게 세 개의 인수가 있지요. 여기 조건식에서 and를 쓸 거예요. and는 여러 개의 조건식이 있을 경우에 그것들을 다 만족을 하는 경우에 참으로 보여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 and를 이용해서 두 개의 조건을 쓸 겁니다. 첫 번째, 메뉴 수가 15 이상이고, 그럼 메뉴 수의 첫 번째 거. 첫 번째 자리니까 첫 번째 데이터 이용하는 거예요. 자, 메뉴 수 클릭하고 나서 얘가 이상이 부등호, 얼마 이상? 15 이상. 얘가 첫 번째 조건식이에요. 두 번째는 자, 컴마 하고 나서 두 번째, 전월 배달 건수가 300 이상이면 그랬어요. 그러면 전월 배달 건수가 이상, 300 이상이면, 그리고 나서 and가 여러 개의 조건식을 써주는 함수잖아요. 역할이 끝났으니까 가로를 꼭 닫아야 돼요. 이렇게 가로 닫고 컴마 하고 나서 이제 참값하고 거짓값만 쓰면 돼요. 참이면 A, 아니면 B. 그러면 참값에다가 자, 문자니까 쌍따옴표로 A, 컴마하고 거짓 부분에다가 B 써주면 돼요. 끝났어요. 가로 닫고 엔터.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if 함수에서 마무리하려고 했더니 함수가 하나 더 있네요. 자, VLOOKUP 함수 해야겠죠? 자, 여기 보면 6번이에요. 자, 6번의 VLOOKUP 함수는 늘 이 형태로 나오거든요. 유효성 검사에 해당하는 셀에 대한 함수를 구하라고 나와 있어요. 문제를 읽어보면 H14셀에서 선택한 코드 번호에 대한 전월 배달 건수를 VLOOKUP을 이용해서 구할 겁니다. 자, 자리가 여기입니다. 그죠? 우리도 여기다가 클릭해 놓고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식을 세워볼게요. 자, 여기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클릭을 하고 VLOOKUP 써주고 인수가 4개죠. 가, 컴마, 테이블 범위, 컴마, 열번호, 형식 4개의 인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값이란 문제에서 H14셀에서 그랬어요. 그래서 값은 H14셀 클릭하고 컴마 써주고 두 번째 테이블 범위는 답을 가지고 올 테이블 범위라고 했었죠. 자, 코드 번호가 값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테이블 범위 역시 코드 번호를 시작으로 잡으면 됩니다. 자, 제목을 잡아도 되고 안 잡아도 되고, 자, 안 잡는 걸로 설명드릴 테니까요. 자, 요렇게 근데 이렇게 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VLOOKUP은 그래요. 잡아도 되고 안 잡아도 되고. 자, 일단 데이터를 잡았습니다. 테이블 범위 잡았고 컴마 그 다음에 전월 배달 건수란 것을 우리가 가져올 건데 방금 잡은 테이블 범위에서 몇 번째 열에 있는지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에 있어요. 그래서 열 번호를 7 하고 나서 컴마 하고 문자인 경우에 대부분 정확히 일치라고 했었죠. 정확히 일치 따다 끝났습니다. 가로 닫고 엔터. 이렇게. 그럼 코드 번호에서 눌러보셔가지고요. 배달 건수가 코드 번호에 해당하는 걸로 바뀌는 것까지 확인하시면 되세요. 이게 VLOOKUP이었습니다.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함수를 해봤고요. 함수는 반복적으로 하셔야 되고 인수를 꼭 외우셔야 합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조건부 서식 이어서 하고 2작업, 3작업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